만약에 임플란트를 준비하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어떤 치료나 어떤 방식을 통해 가지고 더 좋은 임플란트 결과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, 이수철 원장님?
첫 번째로는 정확한 진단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
음.
네.
환자분의 그 잇몸뼈의 높이, 폭, 그리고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의 위치, 그리고 단단한 잇몸의 량, 음, 그리고 인접 치아가 어느 정도 건강하느냐 등 이런 부분들에 대한, 그리고 골질, 이 잇몸뼈가 푸석푸석하느냐 또는 단단하느냐, 또 너무 단단하느냐, 이런 부분에 따른 평가가 필요하고요. 그래서 그 평가와 정확한 진단을 바탕으로 임플란트 식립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임플란트 식립하기 전에 음, 엑스레이 상에서 검사도 하고 임상적으로 또 동요도가 어느 정도인지, 또 치아, 치아뿐만 아니라 치아 주위 조직, 잇몸이나 잇몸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건강도를 평가를 하고요. 이런 평가된 부분을 바탕으로 엑스레이 사진과 씨티 촬영을 하여서 임플란트의 골폭도 파악을 한 이후에 수술을 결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를 앞두신 분이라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정확한 진단이 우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.